아침에 일어나니 지연이 조풍년. 아침에 일어나니 유튜브 속에 여의도와 국회도에 바람이 불고 있네. 산중에서 잠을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니 여의도의 롯데월드 옆편의 호숫가에 바람이 불고 있네. 제2 롯데월드 옆에 호숫가에 숲에 초록빛 풀잎이 반짝거리네. 오, 이제 떠나야 할 시간. 상간의 잠을 깨우고 이제 떠나야 할 시간. 나의 꿈이여. 고층 빌딩 하늘가에 술은 먼동이 트고 나의 산골엔 이제 침묵의 바다가 놓여 있다. 가자, 가자, 가자. 나의 젊음아, 이제 떠나가자. 전화 한 통 기다리고 있네. 회장이 부르시면은 yes, yes, 오케이, 출발. 그렇게 출발선에 선 내 모습. 아멘. 하나님 나의 길에 출발선에 땅 하는 포음의 소리가 들리리라. 하약 냄새와 함께 가을 운동장의 그 출발선과 같이, 운동회의 그 출발선과 같이 그렇게. 예, 이상입니다. 이상 조풍년의 시였습니다.